반갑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어, 이런 형태의 도면을 스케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이 도면도 어, 정보는 여기서 여기까지 백 밀리미터, 어, 그 외에 다른 정보는 없습니다. 자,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이제 중요하지가 않죠. 이거는 우리가 얼마든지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중요하진 않은데, 안에 있는 이 패턴 모양을 어떻게 그려야 되는가 하는 게 이제 문제가 되겠죠. 이 모양은 뭐 원이죠, 원. 어, 원이 여러 개 겹쳐 있는, 어, 이런 모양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죠. 음, 이 형태대로 스케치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것도 뭐 top으로 보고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카메라는 parallel projection 해주시고 단위는 변경 안 해도 되겠죠. 자, 이 모양을 보면은, 어, 바깥으로 전체 큰 원이 하나 있다고 가정을 하고요. 그리고 안에 작은 원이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 이런 형태가 될 것 같아요. 일단 원을 하나 그려보죠. 어, 사이드 구십육으로 해서, 자, 크기는 뭐 한 백 정도 할까요? 예, 이렇게 한번 그려보시고, 그리고 이 안으로 이 원이, 큰 원이 몇 개, 예, 그려져야 된다고 봐집니다. 자, 요거는, 어, 일단 중심에서 봤을 때 이쪽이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 개가 되죠. 자, 그래서, 어, 여기 일단 라인을 한번 그어 주겠습니다. 여기까지 라인을 그어 주시고, 얘가 등각으로 일곱 개를 일단 돌려서 만들 거예요. 자, 얘를 등각으로 일곱 개를 만들려면은 삼백육십 나누기 칠을 하면 되겠죠. 그러면 한 개의 각도가 오십일 점 사이팔오 칠일 사이팔오. 자, 이 끝단위가 굉장히 길게 생깁니다. 딱 떨어지진 않고요. 음. 자, 이렇게 해도 될 겁니다. 끝단위가 있지만은 이게 오차로 보면 굉장히 미미하기 때문에 무시하고 작업을 해도 될 거예요. 자, 일단 요 수치대로 한번 해보죠. 자, 이 라인을 선택하고 회전 복사를 하겠습니다. 자, 오십일 점 사이팔오 칠일 사이팔오 곱하기 칠. 자, 이렇게 하면은 일곱 개로 쪼개주는데 이게 오십일 점 사이팔오 칠일 사이팔오만큼 돌아가면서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. 자, 이렇게 해도 될 거예요. 이게, 어, 계산상 끝단위가 있지만은 굉장히 미미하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다고 판단이 됩니다. 자, 하지만 이 끝단이 있는 것 때문에 그래도 뭔가 좀 안 맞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. 자, 그래서, 어, 또 다른 방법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
자, 우리 회전 복사는 어, 앵글만큼 곱하기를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은 나누기도 가능합니다. 우리 일반 무브 복사하는 것처럼 곱하기 나누기 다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나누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. 나누기를 쓰면은 우리가 어, 앵글 각도를 계산을 안 해도 스케치업이 지가 알아서 자동으로 계산해 줄 겁니다. 자, 다시 회전 복사 선택하시고 복사를 하는데 이번에 앵글을 삼백육십을 줄 거예요. 앵글을 브이십사에 삼백육십을 입력을 하시고 나누기 칠을 입력을 합니다. 칠 그리고 엔터. 이렇게 하면은 지가 알아서 쪼개줍니다. 일곱 개로. 자, 이게 훨씬 낫겠죠. 이러면 우리가 뭐 끝단이 있다 없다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는 거죠. 자, 이 방법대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요거는 이제 일곱 개로 쪼갰는데 여기 보시면 이 원이, 그죠? 한 개, 정확하게는 한 개, 두 개, 세 개가 한 개의 큰 원이 되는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한 개, 두 개, 세 개가 큰 원이 됩니다. 자, 이 안에 요 세 개를, 그렇죠. 여기서부터 요렇게 지나가는 이 큰 원을 그려야 될 거예요. 그죠? 원을 그려야 되겠죠. 자, 이거는 우리 그, 어, arc, arc circle 이 루비를 이용해서 three point tangent를 이용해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머지 필요 없는 거는 이건 지워도 될 거예요. 우리가 일단 각도 구하기 위해서 만드는 거니까 요거는 지워줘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시고 여기에 가이드를 하나 만들어 놓을까요? 자, 얘를 이렇게 가이드를 만들었죠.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선을 확장을 하겠습니다. 확장해 주시고 여기도 이 방향으로 선을 확장을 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서 직선을 그어서 연결해 줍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각도가 각이 세 개 있는 삼각형이 만들어졌죠. 그죠? 한 개, 두 개, 세 개. 여기에 우리가 이 three point tangent를 써서 원을 그리면 될 거예요. 자, 요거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. 지워주시고, 자, 이것도 사이즈 개수를 좀 조절할까요? 스물네 개인데 한 구십육 개 정도 하시고, 자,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이렇게 원이 만들어졌죠. 우리가 필요한 건 요 안에 요 원만 필요하죠. 클릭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원이 한 개 만들어진 거예요. 그죠? 그렇죠. 그러면 얘를 지우겠습니다. 필요 없는 거는 지워주시고, 자, 이것도 뭐 필요가 없겠죠. 그죠?
자, weld를 했는데 weld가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요 원이 이제 한 개 만들어진 거예요. 자, 이거를 똑같은 방법으로 일곱 개죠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똑같은 방법으로 어, 회전복사를 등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까와 똑같은 방법을 합니다. 선택하고 회전복사, 그리고 중심 좀 잡고, 자, 돌리는데 이것도 삼백육십 도, 그리고 나누기 칠. 자, 이렇게 만들어졌죠. 됐죠? 그리고 나머지 이제 정리를 하면 될 거예요. 우리가 지워야 될 게 요 부분 필요가 없죠. 지워주시고 이것도 지우고, 이런 모양이 되겠죠. 그 가운데 이제 원이 들어가는데, 자, 이 원도 그리죠. 요거는 중심점이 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까지 원을 그어 주시면 됩니다. 자, 볼까요? 여기까지 맞춰줘야 되겠죠. 이렇게 하면은 정확하게 안에 들어가는 원이 만들어지겠죠. 이렇게 해서 어, 다 됐네요. 예. 자, 면이 생성이 되나요? 뭐 물론 면은 생성할 필요는 없습니다. 없는데 이렇게 해서 면도 만들어 줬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스케치가 끝났죠. 어, 그리고 나머지 이제 하나 남은 게 있죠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백 밀리미터로 맞춰줘야 되죠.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. 가이드를 만들어서 이 끝점에서 이 끝점까지 이 거리가 백 밀리미터가 돼야 된다는 거죠. 자, 요거는 우리가 했던 방법대로 이렇게 변경을 해주면은 백 밀리미터로 바뀌었을 겁니다. 이거는 뭐 확인 안 해도 될 텐데 볼까요? 이렇게 나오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은 다 그렸습니다. 음, 이게 이제 그 정확한 중심점에서 정확한 이 원의 끝점을 찾아서 똑같이 돌려줘야지 정확하게 끝점이 만나는 탄젠트로 만나는 일곱 개의 원이 이렇게 생성이 될 거예요. 자, 이렇게 하기 위해서 제가 좀 복잡한 과정을 거쳐 왔는데, 어, 사실 여기서 여기까지 뭐 치수만 있으면 이거 그리기가 쉽잖아요. 그죠? 아무것도 아닌데 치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방법으로 그려야 됩니다. 어, 이 정도 하면은 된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요. 우리가 지금 하다 보면은, 어, 지금처럼 이렇게 치수를 화면에 맞도록 조정하는 부분이 필요할 경우가 있죠. 그런데, 어, 얘를 작업할 때 이미 여기에 어떤 우리가 다른 작업을 이미 한 게 있다면은, 그죠?
작업을 이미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. 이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다시 얘를 그리면서 치수를 바꿔버리잖아요. 그러면은 얘 치수도 같이 바꿔, 바뀌어 버립니다. 야, 스케치 화면 전체가 다 바뀌어 버리니까. 자, 그건 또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. 그죠? 근데 얘는 이렇게 치수를 바꿔서 우리가 그려야 되고, 얘는 있는 치수 우리가 미리 그려놓은 거니까 그대로 써야 되고. 자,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하면요. 어, 스케치업을 한 개를 더 실행을 합니다. 한 번 더. 그러면 스케치업이 두 번 실행되어 있겠죠. 자, 그 상태에서 새로 실행된 스케치업에서 얘를 그리는 거예요. 얘를 그려가지고 다 그려지고 나면은 복사를 합니다. 복사 그냥 컨트롤 C 눌러서 복사를 하고, 그리고 기존에 얘 그려져 있던 스케치업 화면을 선택을 해서 열어놓고 여기다가 컨트롤 V를 눌러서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서로 치수 간섭 없이 자기가 그린 그 치수대로 다 옮겨가게 됩니다. 자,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